갑자기 시간이 생겨서 브루나이에 다녀왔다. 작년에 우연히 브루나이 차관 통역을 하면서 관심을 갖게 된 나라였는데 꽤 신기한 나라 같았다. 브루나이가 흥미로운 이유가 여럿 있는데 그중 하나는 동남아 유일의 산유국, 그니까 싱가폴 다음으로 부자 나라라는 것. 집집마다 자동차가 네 대씩 있고 그래서인지 뚜벅이 비친화적이다.
Full flight?
도보 상태 안 좋고 횡단보도 없음. 보통 현지인 따라 대충 길 건너면 되는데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음. 혼자 목숨 걸고 무단 횡단, 엔횡. 살아있는 게 기적. 당연히 대중교통도 불편하다. 버스가 있긴 하길래 한번 타보고 싶어서 버스 터미널에 갔더니 작은 봉고차들이 다 버스였음. 배차 간격은 기본 삼십 분. 내가 타려던 버스는 두 시간 가까이 안 오길래 오기로 기다리는데 내 목적지 어딘지 물어봐주는 친절한 아저씨 한 명. 그러다 이미 두 번쯤 노선 다 돌고 온 어떤 버스 기사 아저씨가 내 목적지를 물어보더니 거기 가는 버스 운행 중단이라고 택시 타라고 알려줌. 하, 그래서 택시에 탔는데 기사 아저씨가 길 건너서 타라고 고래고래 소리 질러줌. 츤데레 아저씨. 브루나이에서는 나라 전체가 택시가 열여덟 대뿐이라는 썰이 있을 정도로 택시가 잘 안 잡히고 늦게 온다. 그리고 여기서는 어떤 병이든지 병원비가 일 달러라고 함. 만약 국내에서 치료가 어려우면 싱가폴로 치료하러 보내주고 가족들 교통편까지 마련해준다고 함. 외국인한테도 일 달러로 치료해주는지는 다행히 무사 여행을 한 덕에 확인을 못했다. 그리고 기름 부자인 덕에 브루나이가 흥미로운 다른 점은